일단은 기타, 이게 그 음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게요. 일단은 나, 굵은 줄일수록 낮은 음, 그리고 얇은 줄일수록 높은 음. 그래서 점점, 어, 높은 음이 나죠. 그 다음에 앞에 헤드 쪽에 있을수록 왼쪽, 내 기준으로 왼쪽에 있을 때 낮은 음, 오른쪽으로 가면 높은 음이 돼요. 그리고 요 칸이 있을 거예요. 요 칸을 가르는 요 쇠를 우리가 이제 플랫이라고 얘기를 하고, 얘는, 음, 이름을 따서 F라고 붙여서 첫 번째 칸은 일 에프, 이 에프, 삼 에프, 사 에프 이런 식으로 부르고요. 음, 맨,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잡았을 때를 우리가 이제 개방현이라고 불러요. 요 개방현을 보통 이제 영이라고 시작, 영이라고 부르고 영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 이런 식으로 쭉쭉쭉 가게 됩니다. 일단은 요렇게 돼 있고요. 이제, 어, 맨 윗줄에 개방현은 이예요. 그림을 보시면 이제 맨 아랫줄이죠. 그림상으로는, 그림상에서는 맨 윗줄이지만 기타상으로는 맨 윗줄이 됩니다. 그래서 이게 미고요. 이제 피아노에서는 도레미파솔라시도 이제 원하는 데서 칠 수 있지만 기타는 한계가 있어요. 그래서 얘는 미부터 시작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미보다 얘보다 더 낮은 음은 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미부터 파솔라시도레 이렇게 음계를 한번 찾아가 볼게요. 미. 미에서 파는 검은 건반이 없는 반음이죠. 미에서 파는 영에서, 어, 일로 가주신, 간다고 보시면 돼요. 요 한 줄만 가지고 할 거예요. 네, 그래서 영, 일, 미, 파 이렇게 되고요. 파에서 솔은 온음이기 때문에 두 칸이 돼요. 왜냐면 이 파와 솔 사이에는 파샵 혹은 솔 플랫이 있기 때문에 얘를 건너뛰고 솔을 눌러주게 됩니다. 그래서 미, 파, 솔, 라, 솔에서 라도 온음이죠. 라에서 시도 검은 건반이 존재해요. 시에서 도는 반음, 도에서 레 온음, 레에서 미 온음. 그리고 요 미, 미라고 하는 것은 아까 개방현에서 음이 똑같죠. 이걸 보통 우리가 한 옥타브라고 해요. 같은 음인데 낮은 음과 높은 음, 그죠? 차이가 있죠. 그리고 이걸 보시면 알겠지만 그 짚은 음이 지금 점 두 개가 있는 곳이 될 거예요. 이 점 두 개는 한, 한 옥타브, 방금 말씀드린 한 옥타브를, 어, 표시해두기 위해서 이렇게 점을 두 개를 찍어 놓은 거예요. 그래서 이 지판이 한번 이렇게 다시 돌아간다, 똑같이 돌아간다 보시면 돼요. 그래서 확인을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은 라죠. A예요. A음이에요. 어, 기타상으로는, 기타상으로는 이제 위에서 두 번째 줄이지만, 음, 그림상으로는 밑에서, 밑에서 두 번째 줄이 될 거예요. 그래서 라, 라하고 시는 온음이기 때문에 이제 첫 번째, 두 번째 칸이 돼요. 시, 도, 도에서 레, 미, 미에서 파, 반음, 솔, 솔에서 라. 또 이제 십이 플랫까지 왔죠. 점 두 개 있는 데까지 왔죠. 그 다음에 다음 줄은 레죠. 레하고 미도 온음, 그리고 검은 건반음. 그래서 두 번째 칸, 미에서 파는 한 칸, 파에서 솔 두 칸, 솔에서 라 두 칸, 라에서 시 두 칸, 시에서 도 한 칸, 도에서 레 갖고 또 십이 플랫까지 왔죠. 솔, 솔에서 라 두 칸, 라에서 시, 시에서 도, 도에서 레, 레에서 미, 미에서 파, 파에서 솔 이렇게 왔죠. 시에서 도는 반음이기 때문에 이제 첫 번째 칸 눌러주시면 되고요. 도에서 레, 레에서 미, 미에서 파, 반음, 파, 솔, 솔에서 라, 라에서 시. 여기도 일 번 줄은 미가 되죠. 미에서 파, 반음이니까 한 칸, 솔에서 라, 라에서 시, 시에서도 반음, 도에서 레, 레에서 미 이렇게 됩니다.